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아, 어, 뭐야. 잔나, 소나? 뭐지? 잔나? 잔나는 스킨 새로 나온 거 없는데. 요번 판은 실전, 실전 투입! 오른입니다. top 오른이고, 스킬 설명은 뭐 최근에 영상 올린 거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상세하게 설명하거든요. 일단은 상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서 구매를 하면 됩니다. 물약이랑 장신구는 구매 못해요. 그냥 P 누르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돈 되는 거. 물약이랑 장신구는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추가 효과 있는 아이템들은 여기 있습니다. 요거랑 솔라리 위에도 가능해요. 이걸로. 이제 오백 원이나 천 원을 지불하면은 이 기본 능력치가 증가합니다. 이렇게. 좀 비싸요. 그래서 초중반에 살 건 아니고 후반 가서 이제 천 원 정도 더 지불해서 주문력 하나 정도 더 얻는 그 정도? 상대 top은 상대 top도 오른이네요. 라인전. 아니 아니 미러전 미러전. 저는 이제 물약을 못 사니까,
I do not need company. Only a wall to keep out company.
아 나도 저거 저거 찍을 걸 그랬나? 저게 이제 shield랑 stack 체력 데미지라서 괜찮은데 W 찍을 걸 그랬나? 근데 이건 또 원거리 공격이니까 장단점이 있겠죠? 저거 마지막에 내뿜 어 뭐야 lag 뭐야 이거.
I have a hard head.
마지막에 내뿜는 것만 안 맞으면 됩니다. 저게 이제 좀 세가지고 딜이. W mana cost가 적구나. W 먼저 찍을 걸 나도. 저분은 나름 오른을 좀 했네. 라인도 잘 밀고. 어, 벽, 벽. 참고로 벽 이거 아래쪽에 미리가 있으면은 벽 영향 안 받아요. 뭐지? 어떻게 저렇게 스킬을 막 쓰지?
Whatever this drink is made of,
난 mana 부족할 것 같은데. Q 데미지가 생각보다 센 것 같아요.
an iron will must be forged.
나도 저거 한 대 때려야 되는데. 저거 때리면은 이제 아, lag. 제가 이기죠 이거는. 피가
Hey, this is pretty good stuff.
오케이. 경험치는 저는 먹고 상대방은 못 먹고.
You are an...
Airborne 받고 때리고.
I broke my beard.
이건 케인 없어도 잡았죠 솔직히. <laughs> 어, lag 걸려.
이제 여기서 이제 상점에서 살 수 있는데 지금 피 회복은 안 되니까 빠르게 신발이랑, 아니야, 이거는 피만 채우고 가면 돼요. 근데 아니야, 아니구나, 죄송. <laughs> 헛소리 헛소리 중 헛소리. 이거를 왜 샀는진 모르겠는데 이거 왜 샀지 내가? 내가 왜 샀죠? 영광 살려고 샀나? <laughs> 약간 의식의 흐름이.
You requested my aid!
아 맞다, 나 텔 있는데. 아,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지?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W는 이제 씨씨 면역이라서 쓰는 동안.
An enemy has been slain.
아이고,
Anvil time!
그러고 보니까 벽을 내가 박아도 되는구나. Airborne.
That hit the spot.
아이고, 근데 템이 구린가? 아, 똑같네? 아, 내가, 내가 좀 더 유리하구나. 뭐야 이거. 나, 나도 박았는데? 마나 없죠 이제? 어우, lag lag lag.
Everything is better when it is molten. Lead, iron, chocolate cake.
아, 못 박았어. 어우, lag 너무 심한데? 어, 저 뿌리는 것만 안 맞으면 돼요. 지금 Q 선마 중인데. 어, 나 안 맞았어. 마나 많네. 난 별로 없는데. 아, lag.
You like that? I do.
톡! 씨씨 면역.
You have been slain.
오케이, 잡고. 나쁘지 않아요.
You have slain an enemy.
W 쓰는 불 뿜는 동안은 움직, 잘 못 움직이거든요? 고정돼서 움직이는데 씨씨 면역이에요. 잡았죠 이거?
Killing spree.
Nice.
Well done.
뭔가 닌신 가야겠다. 내가 템을 너무 이상하게 했어.
We kindled the old furnace.
아, 지금 피비 서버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별수호 자리 예쁘다. 소라카가 제일 예쁘긴 한데 약간 다른 캐릭터 같지 않아요? 이 펫이 약간 대신 때려주는 느낌? 펫을 데리고 다니니까.
Rampage.
일단 확실한 거는 상대 오른이 확실히 더 잘하는 것 같아요.
Shut down.
나보다 더 잘해.
저분은 W 선마 했으려나? 궁금하네.
Now this I like.
오케이, 이번엔 딜교 이겼죠, 나름. 가능하면 박으로 올 때 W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웅. 치면은 airborne. Q.
You have slain an enemy.
그렇지. 깔끔했다. 나쁘지 않았어. 여기서 템 사는 거 보여드릴까? 민신 구매하겠습니다. 팅팅팅.
I took
참고로 여기서 마나 수정 같은 거 사면은 마나 늘어나요. 근데 이게 보여드리려고 산 거지. 나 집 가야 돼, 근데. <laughs> 이거 W 선마도 라인 되게 잘 미네.
I'm on my way.
데미지 세네요.
Stop asking.
나쁘지 않네. 민신 샀으니까 이제 라인전 질 일은 없죠.
An enemy has been slain.
나 근데 진짜 괜히 샀네 이거. 구원 살까? <laughs> 구원! 구원 사겠습니다. 원래는 탱커 뭐 태양불꽃이 좋을 텐데 좀 new meta 신챔프를 바로 new meta로 플레이하는 플레이.
Backbreaking labor is life's greatest pleasure.
New meta로 신챔프를 new meta로 플레이하는 플레이. 음, 라인 좋다. <laughs> 아, 용 나갔어. 피들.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씨에스는 비슷하고 케인이 kill 많이 먹었네요.
An enemy has been slain.
어디 갔을까? 딱히 갈 데는 없을 텐데. 근데 Q가 스킬 찍어봤자 좀 데미지가 막 많이 늘어나는 건 아니라서. 어, 써버려. 짱 심하다. 미, 탐미. 이 mirror전은 조심해야 되는 게
Killing spree.
이 벽돌을 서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어, lag 너무 심하다. 아이템 사네요. 나도 사야지. 비전 투시 상점을 가서 클릭하면 구매 가능. 샀죠?
내가 선빵 때리긴 했는데. 아이고. 어!
Spree.
어, 잡았어. 아, 다행이다. 이 lag 때문에 못 잡을 뻔했어.
That's done.
잘 버티죠? 되게. 이거 템 정상적으로 갔으면 딱 했는데? 일단 케인님이 마무리.
Rampage.
테론, 테론, 테론. 자비 좀. Thanks. 이거 막 먹는 애들 많거든요, PBE 서버에. 저분은 착하다.
Still no water in the fountain?
이거 stack, 표식. 불 뿜은 다음에 평타 때리는 게 데미지 되게 잘 나와요. 되게 시원, 타격감도 쩔고.
Shut down.
아, 케인님이 셧다운. 이분은 뭐가지? 저거, 아, 영광 가는구나, 그들은.
All I need is myself and hammer.
근데 영광을 안 가더라도 대식이 있어가지고 사거리도 되게 궁극 길고. 팅 소리 되게 좋지 않아요? 약간 올라프 그 스킨 느낌 나.
Even my beard is angry.
아! 거리 안 돼. 아, 이때 평타 때려야 되는데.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들어오면 내가 이기는데? 왜 들어오지? 저 잘 컸는디? 다이브도 이제 가능. 아. 팅. 이게 궁 맞으면은 바로 그거라서. 아. 어, 맞으면 안 돼. 이분도 지금 마나 없거든요?
An enemy has been slain. Ally has been slain.
아, 안 돼.
Has been slain.
Done.
진짜 아깝다.
You have been slain.
궁 맞으면은 이 표식이 바로 생겨가지고. 아, 이 소라카 궁극 때문에.
An ally has been slain.
<laughs> 소라카 궁 아니었으면 내가 땄는데. 일단 양날 갑시다. 오른 내려간 건가? 나랑 계속 라인전 하겠지? 라인전 되게 재밌는데? 미러전이라서.
어우, lag, lag, lag.
Humans have done some things right.
내려간 건가? 아, 여기 있다.
Beer. Dark beer.
와, lag 지금 보여요? W 안 맞았죠?
Nose, meet grindstone.
아, 제발. 아, 제발 lag 좀요. 아, 되게 열받네. Airborne. 한 대만 톡!
Work is the reward.
톡 치면. 아! 아, 진짜 소라카.
An enemy has been slain.
와, 소라카 진짜. 아, 너무 짜증나는데? lag 플러스 소라카 궁으로 다 못 잡으니까 어, 갑자기 스트레스가. <laughs> 아, 진짜 되게 아깝다. 아, 소라카 진짜 씨. 아, 제발 순간 이동하지마. 내가 이용한다. 그래도 아직 제가 잘 컸어요.
Nose, meet grindstone.
저분이 약간 좀 mana가 많아서 좀 유리한데 또 올려나?
I do not like surprises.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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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제발요. Airborne 하고 평타 때리고 잡아볼까? 아, 또 소라카 씨. 그냥 잡죠 그냥. 오케이.
I broke my beard.
Enemy has been slain.
아, 타워 때리는 건 나만 피해 안 받으면 되는구나.
Followers need gods.
퉁탕 퉁탕. 또 포갈 걸 그랬나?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어, 양날 나왔다. 아, 소라카 복병이야.
Change my mind.
뭐야, 점화석 하나 더 산 거 아니지? 이거 잘못 누르면 끝장이네. 나 점화석 쓸데 없는데? 정령의 영상 가라는 거야? 아, 서렌 나왔네요. 근데 다행히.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이 서버렉 때문에 좀 안정되면은 그때 해야겠어요. 지금 도저히 못하겠다. 오른을 좀 여러 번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영상도 올리고 싶고, 근데 지금은 도저히 서버 렉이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네요. 음. 일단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죠. 다음번에 렉 없을 때 좀 더 제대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